이번에는 탱커 포지션의 자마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유인 들고 가줄 거고요. 육체재생 패시브, 자신의 기본 HP를 회복한 능력, 러시 공격이 명중하면 재생 게이지가 증가되고요. 그 다음에 이 핵심 기술은 신열강시 그리고 신열참입니다. 지속 데미지 부여, 이속 감소 부여. 필살기는 쓰는 도중에 공격이 전체 무효가 돼요.
粛清を始めるとしよう。気安く近づくな、人間。
이렇게 때리면 밑에 게이지 차죠? 저게 이제 재생 게이지입니다. 캐릭터 밑에 초록색 바.
ここで見守っているのです。
1번 스킬은 이렇게 이동하면서도 가능해요. 잡아주고, 자! 킬 한번 따봅시다. 따봅시다. 땄죠? 오케이, 킬. 재생 때문에 그냥 2대1로 싸워봤습니다. 성공적이었죠?
この目で見届けさせていただきます。まあこんなものか。
자, 이제 또 우부를 도와주러 갑니다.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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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나이스. 얻었죠? 오케이. 다 잡았습니다. 1 잡자.
1번, 3번 위주로 스킬 올려주시면 돼요. 유리하니까 그냥 공격 카드 다 들고 갈게요. 자, 이속 감소됐죠? 나랑 싸우자. 아하하하하. 그냥 다 발라버리죠? 좋아. 싸워보자고. 자, 빠졌고. 빠져주는 척. 자, 파괴신 안쪽으로 도망갔으니까 무리하지 않고 빼줄게요.
下に行くのね。
위에 막혀있구나. 나랑 싸우자 마. 자, 끝냈죠. 위에 한번 가줄까?
私の手で始末してやろう。
어우, 아프다. 아파, 미안해. 도망가. 이런 식으로 스킬 활용해줘도 됩니다.
さあ、始めよう。私に逆らう愚か者め。美しい世界を汚す悪。俺が相手だ。手を貸す。行くぞ。
어이씨! 잘못했죠? 순간이동했어야 되는데. F를 눌렀어야 되는데. 이건 제가 너무 무리했습니다. 이렇게 무리하면 안 돼요.
復活はお任せください。我が正義は不滅だ。
이제 무리하면 안 되겠다. 얘네 다 따라왔네.
しまった。破壊神が突破された。行くぞ。
나이스.
みんなの幸せ、愛をお届け。リブリアン。たっぷりの愛をありがとう。
좋아, 유인하고. 아, F! 아, 쿨이 안 됐구나. 어허. 50이 너무 많이 컸는데? 좋아. 몇 번 실수하긴 했는데 그래도 팀들도 잘해서 무난하게 이겼죠? 그럼 즐게 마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今夜は心地よい眠りにつけそうだ。